안녕하세요. 크라토스짐 역도코치 천정평입니다. 체육관이 휴관이 된 지 일주일이 지났는데요. 많은 헬창님들과 운동 매니아들이 인내심의 한계가 왔을 텐데요. 방법이 없어요. 코로나는 못 이겨요. 운동을 쉬더라도 우리 매니아들은 언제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몸 상태를 만들어 놔야 해요. 그럴 의미로 역도 가동성을 유지할 수 있는 스트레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트레칭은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하면 좋아요. 밤새 굳어져 있는 몸을 깨워주니까요. 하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가능성? 안 되겠죠? 저녁 때 하세요. 자기 전에 하세요. 자세별로 약 10초 정도 늘려주세요. 너무 강하게 하기보다는 지그시 눌러주셔야 해요. 잘못하면 인대가 상하거나 근육이 찢어질 수 있어요. 자, 그럼 한 군데씩 지그시 눌러볼까요? 앉아서 다리 벌리기. 자극 부위는 대퇴 이두와 종아리, 기립근입니다. 역도와 연관 자세는 데드 자세에서 대퇴 이두근 유연성이 안 나오면 고관절이 뒤로 안 빠지고 그럼 엉덩이로 다리를 못 눌러줍니다. 자, 다리를 넓게 벌려주시고요. 그리고 다리를 넓게 벌리신 다음에 요 자세가 벌리신 다음에 엉덩이를 약간 뒤로 살짝 빼주십니다. 그린 다음에 요 자세가 안 나오신 분들은 다리를 한쪽을 굽혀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 자세도 안 나오시는 분들은 벽에 기대서 자세를 취하시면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자, 이제 척추를 곱게 펴주시고 호흡을 마신 다음에 호흡을 뱉으면서 앞으로 천천히 서서히 내려가서 10초를 버티시고 일어나십니다. 일어나시고 다음 동작은 자, 상체를 틀어서 배가 허벅지에 닿도록 쭉 내밀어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발가락을 잡아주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좀 안 늘어나면 팁인데 요 허벅지를 살살살살 쳐주시면은 좀 더 가볍게 스트레칭을 할 수 있습니다. 고관절 스트레칭, 자극 부위는 둔부, 햄스트링, 대퇴사두, 그리고 척추입니다. 역도와 연관성은 앉아받기 시 고관절이 유연성이 없다면 받는 동작이 높아져서 바벨이 더 올려줘야 성공할 수 있어요. 자, 양반다리를 한 후에 앞다리는 굽혀주시고 한 다리는 뒤로 내밀어 주세요. 내밀어준 후에 최대한 이 다리는 90도에 가까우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호흡을 마신 후에 앞으로 숙여 주시면 되는데, 이때 숙일 때 이 다리는 뒤쪽으로 더 많이 뻗으려고 해주셔야 둔부랑 우리가 이 햄스트링이 스트레칭이 잘 됩니다. 네. 그리고 호흡은 간단하게 후후 뱉으시면서 고관절의 이완을 느껴주시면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몸을 이렇게 일어나서 몸을 조금씩 조금씩 고관절을 늘려주시면서 스트레칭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자, 이게 만약 90도가 안 되시는 분들은 굽혀서 스트레칭 하셔도 무관합니다. 네. 최대한 다리를 90도로 놓고 엉덩이 고관절로 바닥을 누르려고 하셔야 스트레칭 효과가 좋습니다. 네. 고관절 두 번째, 이거 꼭 필요한 자세죠. 자극 부위는 내전근과 둔부, 그리고 척추, 무릎, 그리고 고관절. 역도와 연관성은 풀 스쿼트 시 고관절의 유연성이 안 나오기 때문에 깊이 앉을 수 없어요. 팁은 발바닥을 스쿼트 자세처럼 벌리고 스트레칭 해주세요. 일단 무릎을 꿇어주시고요. 그리고 손은 앞에 놔주신 다음에 OTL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그래서 무릎을 양옆으로 최대한 많이 넓혀 주십니다. 넓혀준 후에 엉덩이를 앞뒤로 살짝 살짝 흔들어 보십니다. 이 자세가 익숙해지시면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서 앞뒤로 흔들어 주십니다. 고관절이 뒤꿈치 쪽으로 갈 수 있게, 많이 갈 수 있게 최대한 많이 앉아 주시고요. 자, 이 자세가 되면 스쿼트 자세 넓이로 벌려주신 다음에 해주시면은 더 많이 늘어날 것입니다. 호흡 같은 경우는 엉덩이 쪽으로 갈 때 뱉고 올라올 때 마시고, 쪼그려 앉아 무릎 벌리기. 자극 부위는 내전근, 둔부. 앉아받기 스타트 자세에서 기구와 나의 중심이 가깝게 할 수 있게 도움이 됩니다. 다리는 일단 어깨 넓이보다 넓게 고관절을 넓게 벌려주신 다음에 그래서 엉덩이로 살포시 앉아주십니다. 앉을 때 팔꿈치로 허벅지를 옆으로 쭉 늘려주시면서 이 내전근과 둔부의 자극을 느끼면서 쭉쭉 늘려주십니다. 이렇게 늘려주신 다음에 이게 좀 됐으면 한쪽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눌러주면서 내전근 한쪽씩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기 좀 다 되면 손으로 무릎을 잡고 양옆으로 벌려서 허리를 한번 뜩 돌려주신 다음에 반대쪽도 돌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내전근을 더 많이 늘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역도 동호인이라면 마땅히 해야 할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의 몸은 한 번에 늘어나지 않아요. 오랜 시간 지속적으로 늘려줘야 하고요. 한번 늘렸다고 하더라도 안 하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니 꾸준히 스트레칭을 합시다. 매일매일 할수록 좋아요. <laughs> 코로나19가 언제 진정될지 모르겠으나 항상 다시 운동할 몸과 마음을 유지하고 있도록 합시다. 그럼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코로나19가 언제 진정될, 다시 잠시만 좀 쉬었다가, 말이 계속 빨라져요, 입이.